그걸 넣고 했어?
아직 안 했어.
아빠 아직 안 했어.
자, 여기는 몽트빌. 예, 다양한 레스토랑, 카페 이런 데가 많이 있습니다. 네, 여기는 몽트빌입니다. 꼭 스위스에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 우와, 밤에 오면은 화려하겠다. 네, 밤에 오면은 오, 장난이 아닐 것 같습니다. 네, Wild Rocket. 네, 네, Montville State School도 보이고요. 네, 자, 우리는 bistro에 피자와 파스타를 먹으러 갑니다. 빨간 전화기 저거 있는데? <laughs> 퍼즐 게임 하는 곳? 네, 여기는 몽트빌. 예, 꼭 스위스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 네, 야, 아래 풍경도 잘 펼쳐져 있고, 예, 위쪽에는 카페, 뭐 옷가게, 뭐 craft 그러니까 뭐 손으로 만드는 것들, 뭐 별의별 게 다 있습니다. 네, 먹을 것도 여기 많이 있습니다. 네, 마툼바, 캔디도 팔고, 뭐 antique shop도 그러니까 옛날 고전풍의 가구들, 예, 그런 것들도 팔고, 예, cottage 저런 안에서 선물 가게, 네, 많이 있네요. 네, 주얼리 shop도 보이고요. <clears throat> 나 아니고, <clears throat> Poet 카페. 여기는 뭐 시인들이나 볼 수 있는, 시인들이 먹는 그런 카페. 네, 잘 돼 있네요. 저 안쪽에는 버거핏 라는 데가 있고. <clears throat>
Yeah.
우와, 몽트빌 Uniting Church.
And he was like, "Oh, it's about mental age." I'm like, "You really want to talk about mental age? Like, your mental age is like 3." And I didn't hear what he had said when I was saying the same time. He came up and he was like, "Oh, that was the same time." I was like, "Oh, what happened?" And he was like, "Oh, like, I didn't hear what you were saying, but at that time, I was saying his mental age is 3, so I was like, oh. So like, <laughs> yeah, mental age 3. <laughs>
아, 뭐 craft하고 갤러리, 스튜디오, 타투 스튜디오, 뭐 이런 거 많이 하네.
James, the French.
똥 녀석 소리 셌으니까 도토리
네, 30 million 또또도 하나 타고.
도토리 개는 순간 나오다 치면
내려가요, 밑으로.
James, I make it a little bit.
와, 사람 엄청 많다. 몽트빌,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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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 안 데리고.
아니 이거를 빼야 돼 아가.
몽트빌 Bistro.
이거 이렇게 가만있어 가만있어. 아 이렇게밖에 안 되네. 가져.
난 그런 거 찍지 말고 가서
알았어.
피자를 잘라서
파스타, 피자, 치즈 피자입니다.
피자 맛있어?
뜨겁다고?
3 치즈, Wing.
왜 치킨 잘 만들었나?
아, 그래? 치킨 잘 만들었어?
응, 짰어.
이거는 plain
I feel really dumb.
응?
wing.
잘 진짜.
그리고 chips. 여기는 치킨 소스에 gravy 소스. 와, 치킨 소스, gravy 소스 괜찮겠다. 자, 야, 파스타도 괜찮고, 아니요, 볼로네이즈. 이게 볼로네이즈 맛있고, 피자도, 야, 피자도 맛있네.
나도 파스타.
Gravy 소스 되게 괜찮은데? 이거?
응, 피자도 괜찮아.
야, 피자도 괜찮아. 맛있어. 치킨도 맛있지?
응.
우와.
이게 진짜
바람 엄청 부네.